네, 청주시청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면요. 공동주택 건설 현황에 들어가 보시면 신분평 더웨이시티 사업에 대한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장성지구 에이원 블록에 들어가고요. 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에 사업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청주시청 공동주택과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서원구 장성동 이백사 번지 일원에 착공이 되고요. 장성지구 에이원 블럭이라고도 불리게 됩니다. 천사백사십팔 세대 각 면적별, 타입별의 세대수 확인이 가능합니다. 열두 개 동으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계획되어 있고 오 구 A타입과 오 구 B타입은 임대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유월 중후반 정도가 되면 정확한 오픈 일정과 계약 방식이 공개가 될 텐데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아래 설명란에 관심 고객 등록 링크를 통해서 관심 고객 등록을 해주세요. 계약 방식, 오픈 일정, 사업에 대한 내용 등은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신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민간 임대로 진행되는 오 구 타입의 임대 금액이 곧 공개가 될 텐데요. 관심 고객 등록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개인적으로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